감정적으로 해. 오, 용현이 형. 어휴.
문수를 줘야지.
들어가주나요? 오. 안 나갔어요.
아.
오, 영현이 형. 야!
Nice, nice, nice.
오, 지현이.
Good shot!
안 돼, 사승은.
사승은 안 돼.
하나. 이번에 했었지. 그지, 그지. 지금 점점 야, 아니 상승세를 타면 안 돼.
문수 화이팅!
아! 야, 여기가 빨라서 다행이다. 야, 아니었으면은 두 번 놓쳤는데 이미.
그러니까, 그러니까. <laughs>
넣어줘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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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어줘야지. 우와!
Good shot!
아, 이렇게 넣어줘야 되는 타이밍에 넣어주면 그냥.
그렇지. 그렇게 되지.
안 돼.
아, 너무 쉽게 쉽게 잘 난단 말이야.
아, 다음에 지환이 이제 공대 안 감아줘야겠어.
그래, 가만히 있지 마.
너무 잘 뛰어.
다치게 감아줘. <laughs> 어, 돌아가게 감아줘.
돌아가게.
<laughs>
전혀 의미 없게 다 감아줘. 뭐야 이거? 어, 퇴장, 퇴장.
어, 다 찍혔어요.
테크닉. 내보내, 내보내.
<laughs>
아예 저걸로. 성인이 형한테 캡처해서 내가 보내줄 테니까. 형 미안해요. 어, 지금 뻑큐 날린 것 같아.
Good shot!
오!
미스콜, 미스콜.
이 점, 이 점. 이 점만. 몇 대 몇이야?
오. 나이스. 와. 어디 봐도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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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어, 그러고 보니까 상희 형 거의, 거의 다 뛰신 것 같은데.
그러니까.
한, 한 달 안 남았어.
<laughs> 그래, 사이좋게 나눠 갔지 뭐.
칠칠 사이 너무 좋아. 왼쪽.
어, 문수.
야, 저거 몇 발 고른 거야?
<laughs>
너무 화려해가지고 저게 뭔지 잘 모르겠어.
형이 옆에 웃고 있는데 지금. <laughs> 왜 웃어? 왜? 표정에서 웃어. 몇 발을 걸라는 거야?
감정, 감정의 표현이 있긴 있어. 쫙 웃던지 화나면 약간 화나는 표정도 살짝 있으면 좋아. 집에서도 말 없냐? 정민아? 솔직히 말해, 집에서 말 없지?
애기들이랑 말하니?
아니, 그 정도야 말하겠지.
어, 다행이다. 어, 문수.
<laughs>
와, 대박.
빨강 맛이 이기죠?
빨간, 어, 사 점.
어, 이게 빨간, 빨간 맛이 이기고 있어. 나이스 지현.
내가 진짜 딱 문수 테이크, 테이크 딱 따라갔는데.
과연? 아우!
Good shot.
와!
와, 그, 그것도 늘려고 해, 그 와중에. 나이스 사승 저지.
Nice, nice.
어우! 해판 안 들어가요.
몇 발이야, 몇 발?
르브론 역시 같은 소리 하네.
<laughs> 한 네 발, 네 발 걸은 것 같은데?
여기는 이기스가 아니죠?
체력이 왜 이래요? 많이 남았는데? 잡지 말고. 바로 시작. 아, 상희 형 한 이 킬로그램 빠지셨겠어요. 물만, 물만 이 킬로그램. 이 킬로그램 빠졌겠어.
아, 오늘, 오늘 최고의 플레이였습니다, 형님.
어, 오늘 왜 그랬어요? 어디서 스킬 트레이너라도.
아, 어제 술을 안 마셨어.
오늘 원래 저기 뭐야?
진짜 어제 술 안 마셨어.
<laughs>
오늘 제이알 그날이었는데.
뭐야 이건? 졸라 성의 없는 저. 네가 잡아라 이런 표정.
패스도 성의 없는데.
아, 팀이 이래.
몇 점이야?
사 점?
삼, 사, 이, 육, 이, 팔.
육 점?
<laughs>
아, 근데 케이디 팀
저 눈에 보이는.
잡지마 잡지마 흘려 흘려.
와, 저, 저 잠깐의 차이, 몇, 몇 센치 차이인데도 미들은 다 들어갔는데 황점은 안 들어가네. 신기해, 진짜.
삼 점도 이제
걔네들 되게 굉장히 좋은
그러니까, 그러니까.
충도 충도.
<laughs>
삼 점도 쏘더니 충분히.
진짜 문수 안 줘. <laughs> 문수 비어 있는데 안 줘.
왕따야 팀에
<laughs> 그러니까 문수 왜 공을 안 주냐?
스스로 개태서.
<laughs>
<laughs> 흘리자 흘리자.
문수 줘. <laughs> 문수. 문수 왜 안 줘?
오. 오케이.